업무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그렇죠.
10, 9, 8, 7, 6, 5, 4, 3, 2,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거군요. 네, 10초 남았습니다. 네.
네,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네, 누리호가 지금 우주 상공을 향해서 우렁찬 엔진 소리와 함께 하늘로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엄청난 굉음, 그리고 저 불꽃의 길이가 한 50m 넘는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길죠.
그렇습니다. 대지를 지금 박차고 힘차게 날아오르고 있는 누리호 모습 보고 계십니다.
길이는 47.2m, 중량 200톤.
비행 정상.
네, 비행 정상.
네, 비행 정상이라고 하네.
네.
네. 네, 잠시 뒤요. 그러니까 2분 뒤에 이제 1단이 분리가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75톤급 액체 엔진 4기를 묶은 1단이 분리될 예정입니다.
네, 지금 비행하는 모습 보면 어떻습니까?